천천히, 도하 천천히 먹어. 냠냠냠냠냠. 냠냠냠냠냠. <laughs> 냠냠냠냠냠. 너무 많이 뜨지 말고. 음. 천천히, 천천히. 한 번 먹고 쉬고, 한 번 먹고 쉬고. 응? 천천히. 냠냠냠. 냠냠냠. 맛있다. 천천히 먹어. 냠냠. 씹어야지, 이빨로. 앙앙앙. 냠냠냠냠냠. <laughs> 암냠냠냠냠.
냠냠냠.
냠냠냠. 너무 많이 넣지 말고. 봐봐. 봐봐. 많이 먹으니까 살에 들리잖아. 천천히 조금씩. 또 먹고 한번 놀고, 먹고 엄마 한번 쳐다보고. 음. 으이. 봐봐, 봐봐. 또 많이 뜬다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도하 아무도 안 뺏어 먹어. 다 도하 거야. 음. 옳지. 옳지. 천천히. 아, 천천히. 한번 먹고, 엄마 보고, 암냠냠냠냠 하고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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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한번 쉬고, 꼭꼭 씹어서, 꼭꼭 씹어서 다 넘긴 다음에, 꼭꼭 씹어서 넘기고, 넘기고 먹어. 응? 응, 넘기고, 넘기고. 꼭꼭 씹어서, 맘마 다 먹고. 아이, 천천히. <laughs> 맛있어?
맛있어?
응?
응. 맛있다 해봐. 맛있다, 도하야.
우와.
우와 할 거야. 너무 많이 뜨지 마. 아야, 아, 아, 알았어, 알았어. 먹어, 먹어. 봐봐, 너무 많아. 너무 많아. 잠와? 응. 천천히 먹어, 천천히. 천천히. 응, 천천히. 그거 다 먹고. 응? 입에 있는 거 어물어물 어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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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먹고 먹어. 아, 입에 있는 거 다 꼭꼭. 이빨로 씹어야지. 봐봐, 엄마 봐봐. 이렇게. 앙앙앙앙앙앙앙. <laughs> 입에 있는 거 먹고 먹어.
아, 왜 죽어?
알았어, 알았어. 안 건드려. <laughs> 하하하. 꼭꼭 씹어요. 꼭꼭, 꼭꼭 씹고. 다 씹었어? <laughs> 벌써 다 씹었어? 아니야. 다 씹고. 도하야, 너 밥을 몇 분 만에 먹는 거야? 응? 밥을 몇 분 만에 먹어보러? 응? 천천히 한 번 먹고 엄마랑 놀고, 한 번 먹고 이쁜 짓, 한 번 먹고 뿌이, 한 번 먹고 우리 사랑해요 할까? 한 번 먹고 사랑해요? 응, 사랑해요. <laughs> 그래, 우리 밥 한 번 먹고 사랑해요 한 번 하고, 알았지? 한 번 먹고 사랑해요. <laughs> 이제 안 해? 이제 안 해줄 거야? 어? <laughs> 음. 이 숟가락을 몇 개 더 사야겠다. 우리 도하가 이걸 좋아하는 것 같아. 다 먹었네. 우리 이거 아빠 보여주자. 도하 밥 잘 먹는다고. 엄마가 이건 줄게. 엄마가 이건 줄게.
아빠한테 자랑하자. 우리 도하 밥 잘 먹었어요 하고. 응?
고고고고.
응? 이거 먹을 사람? 밥 먹을 사람? 도하야, 맘마 먹을 사람? <laughs> 이제 없네. 없네. 없어, 없어. 다 먹었어. 오늘의 양 끝.
봐.
음, 너무 많이 먹어도 안 돼. 음. 배고파?
냠냠냠.
냠냠냠. 엄마가 그러면 밥 잘 먹었으니까 치즈 줄게.
응.
응. <laughs>